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써리 킹조지 스테이션 인근 홀랜드파크와 접한 센츄리 시티 신규 분양 high-rise 콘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5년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센츄리 그룹이 진행하는 센츄리 시티는 총 4동의 콘크리트 high-rise 건물로 구성되고 2동의 고층 high-rise 콘도와 1동의 렌탈 빌딩, 1동의 오피스 빌딩으로 구성됩니다. 이번 첫 번째로 분양을 시작한 파크타워 1은 총 39층의 높이의 409유닛으로 구성되고 1 bedroom부터 2 bedroom 플러스 den까지 제공합니다. 센츄리 시티 뒤편으로는 25에커에 해당하는 홀랜드 파크가 있어서 운동이나 산책하기 편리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고 길 건너편에는 킹조지 스테이션이 위치해서 바로 스카이트레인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센츄리 시티 위치는 킹조지 블리버드와 99번 A Avenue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홀랜드 파크와 접해 있습니다. 인근의 학교는 elementary school과 secondary school이 약 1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SFU는 800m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 앞으로 들어올 UBC 써리 캠퍼스도 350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길만 건너면 세이브온푸드가 위치하고 있고 북쪽으로는 센트럴 시티 몰과 월마트, T&T 슈퍼마켓, 위너스 등이 500m 지점에 위치합니다. 대형 공원인 홀란드 파크와 접하고 있고 길만 건너면 킹조지 스테이션이 있어서 편리하게 스카이트레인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형 종합병원인 써리 메모리얼 하스피탈도 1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센트럴 시티와 접해 있는 홀랜드 파크의 모습입니다. 넓은 잔디광장이 위치하고 있고 잔디광장 뒤편에는 센트럴 시티 몰이 위치하고 T&T와 SFU가 보입니다. 잘 관리된 홀랜드 파크의 모습이고 센츄리 시티와 접하고 있어서 마치 뒷마당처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내 편의시설로는 3층 높이의 멋진 로비가 제공이 되고 24시간 concierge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워크샵과 dog wash가 제공되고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co-working area와 gym, 요가 스튜디오, rooftop에는 patio가 설치되어서 멋진 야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일즈 센터에는 모형 건물 보시겠습니다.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로비의 모습입니다. 조경은 벚꽃나무와 사과나무가 심어질 예정이고 greenhouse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워크샵과 co-working space의 모습입니다.
오피스동과 렌탈동의 1층부에는 센츄리 그룹에서 직영하는 신개념 레스토랑이 들어올 예정이고 마켓 푸드홀이라는 푸드코트 개념의 레스토랑으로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보실 show home은 2 bedroom의 den 구조를 가지고 있는 유닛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engineer laminate floor가 방까지 설치될 예정이고 층고는 높은 부분이 9피트 ceiling height를 가지고 있고 가전제품은 펄거앤 밀라노 제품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master bedroom의 모습이고 창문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아주 크게 설치되어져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Master bedroom의 walk-in closet의 모습이고 안에 있는 shelving도 포함된 조건입니다. 냉난방 방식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forced air system이고 에어컨도 포함된 조건입니다. Century City Holland Park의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예상 입주일은 2025년 가을 예상되고 deposit은 총 20%로 분납 조건입니다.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62센트로 에어컨과 heating, 가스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Century City Holland Park의 분양 시작 가격은 A1 플랜인 one bedroom 기준으로 40만 불 중반부터 시작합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써리 센트럴 중심에 위치하는 Century City Holland Park는 SkyTrain 초역세권에 위치하면서 잘 정비된 대형 공항과 접하고 있어서 도심 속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병원과 일자리, 대학, 쇼핑몰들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누구나 편리하게 지낼 수 있는 high-rise 고층 콘도라고 생각합니다. Century City Holland Park 좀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ing eyes of mine, What do you feel beside? I don't know where we're gonna fly like you did sometimes. Seeing eyes of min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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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strong, strong. We're doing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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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ll try and to fix it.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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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strong, strong. We're doing wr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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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ll change it, change it.